환수금 납부 안내를 보냈는데 여건이 안 되어 납부 기간을 연장하거나 분할 납부하는 기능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개발기관에서는 납부, 납부 변경, 환수금 납부 변경 신청을 클릭합니다. 화면의 신청 목록에서 변경 신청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새 창에서 과제 선택 버튼을 클릭하여 연장을 원하거나 분할 납부를 원하는 과제를 선택합니다. 변경 항목을 클릭 후 변경 사유를 입력합니다. 변경 전 내용을 입력합니다. 변경 후 내용까지 입력한 후 납부 변경 탭에서 납부 정보를 선택합니다. 공문 탭에서 접수 문서 제목과 접수 문서 등 발신처 등 정보들을 입력합니다. 첨부 파일을 선택합니다. 기타 문서를 첨부하고 신청 정보를 다 입력하셨으면 제출 버튼을 클릭합니다. 닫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해당 목록에서 변경 신청 완료가 됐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문기관 담당자는 징수관리, 납부변경관리, 납부변경 신청, 결과정리 화면에서 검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안내받은 납부기간을 변경한 내용에 대해서 검토 및 승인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해당 변경 신청 완료건이 보이심을 확인하실 수 있고, 변경 항목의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은 해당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분납 신청을 승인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16일 납부 마감 일자에 대해서 증서어음으로 입금 형태 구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변경 신청 접수 완료가 됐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연구개발 기반에서는 아까 신청 목록에서 변경 신청 접수 완료 상태가 됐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